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십일월 사일 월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보도록 할 텐데요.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서 비티원 같은 경우에는 비덴트의 지분 취득 결정 소식 등에 따라서 상한가가 가는 모습이 나왔고, 두 번째로서 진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동물용 구충제 암치료 효과가 부각되면서 이 모멘텀이 지속되며 상한가가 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세 번째로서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같은 경우에는 피투피 금융법 국회 본회의 통과에 따른 신용조회 사업 수혜 기대감에 따라서 상한가가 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으로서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어닝쇼크 소식에 약세가 나왔고요. 두 번째로서 신라젠 같은 경우에는 천백억 원 규모의 십이 조기 상한 소식에 약세를 보였습니다. 세 번째, 서현전자 같은 경우에는 삼백삼십오억 원 규모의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유상증자 결정 소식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으로서 십일월 사일 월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펜벤다졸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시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요. 펜벤다졸이 뭐냐면 강아지 구충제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 펜벤다졸이 시장에서 부각되는 이유는 뭐냐면 항암 효과를 보았다는 일각의 주장에 따른 것인데, 이것은 지난달 초에 미국에서 폐암 말기 환자가 펜벤다졸을 복용하고 삼 개월 후에 암세포가 사라졌다고 주장하는 유튜브 영상이 올라온 데 따른 것이고, 여기에 우리나라에서는 폐암 사기 진단을 받은 개그맨 김철민 씨도 펜벤다졸을 사 주 동안 복용한 후에 통증이 반으로 줄고 혈액검사도 정상으로 나왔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강아지 구충제 관련주들, 펜벤다졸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계속 부각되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제일바이오나 진바이오텍, 알리코제약 같은 펜벤다졸 관련주들 계속해서 관심 갖고 보시라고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두 번째로서는 게임 관련주입니다. 이유는 어, 게임 관련주들이 어, 특히 국내 게임 업체 액션스퀘어가 개발한 모바일 게임 삼국블레이드가 약 삼 년간 발급이 막혔던 중국의 판호를 획득했다는 소식이 들려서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여기서 판호라는 것은 게임 서비스 허가권을 판호라고 합니다. 삼국블레이드의 경우 증권가에서 판호 발급을 유력하게 점쳐왔던 터라서 시장 관계자들은 올 것이 왔다라는 축제 분위기에 휩싸였습니다. 이 분위기는 즉각 증시에 반영되면서 지난주 금요일 개장 직후에 액션스퀘어는 상한가까지 치솟았고, 액션스퀘어 최대 주주인 와이제이엠게임즈 같은 경우에도 급등세가 나왔고, 삼국블레이드 개발에 참여했던 넷게임즈나 넷마블 같은 경우에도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오후에는 상황이 반전되면서 이와 같은 종목들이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액션스퀘어 측이 이번에 판호를 받은 삼국 주장록은 중국 업체인 넷이즈의 자체 제작한 게임으로서 삼국 블레이드와는 다른 게임이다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서 마감 삼십 분을 앞두고 액션스퀘어는 당일 주가 상승분을 모조리 반납하면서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넷게임즈나 넷마블, 와이제이엠게임즈 같은 경우에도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게 결국에는 판호 발급을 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월요일에는 다시 급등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게임 관련주들 액션스퀘어나 와이제이엠게임즈, 넷마블, 넷게임즈, 미스터블루 같은 게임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비덴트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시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우선 비티원 같은 경우에는 비덴트의 신주 육백십일만 팔천 주를 약 오백오십억 원에 취득하기로 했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취득 후 지분율은 약 십팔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버킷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비티원의 지분 이백사십오억 원어치 이십이 점 오삼 퍼센트를 양수한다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비티원 그리고 버킷스튜디오 이렇게 관심 갖고 보시, 보셔야겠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비티원은 기존 이상준 대표이사의 사임으로 대표이사가 어, 현재 비덴트 및 버킷스튜디오 대표이사인 김재혁 씨로 변경됐다라고 별도로 공시를 했고, 비티씨 홀딩 컴퍼스 지분 천백오십억 원어치를 양수한다고 공시한 비덴트는 한국거래소의 우회 상장 여부 및 충족 확인을 위해서 거래가 정지된 상태인데, 비덴트 관련주로서는 옴니텔이나 아이오케이 같은 종목들도 관심을 갖고 보셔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십일월 사일 월요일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에 대해서 전부 내용 전달을 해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버튼 누르시고 계속해서 좋은 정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